그럼 내가 모르는
간장아, 간장아.
같이 가고 있을 거야.
모르는 척하는 거 봐.
C'est drôle, je ne sais pourquoi.
되게 산만큼 나왔는데.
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toi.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애기가 힘들어서. 애기 잘라줘.
Toujours au même endroit, comme si c'était hier, je te vois.
밀면서 잘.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누구야? 누구야?
Eux voient les lumières, les paillettes, la tour Eiffel, la Seine, les fêtes.
어, 너무 신기해. 응.
Mais moi, quand j'arrive sur cette rue, je pense à toi qui ne répond plus.
나 보는 것 같은데? 누구야?
어, 얼굴에 상처가 생겼네?
상처 생겼어?
상처 아닌가? 얼굴이 약간 이쪽이 약간 터 보인다.
아, 태지가 아직 조금 덜 벗겨졌어.
몸에 설설.
어? <laughs> 다시 덮어줘.
아, 아직이야? 오케이. 응, 화이팅! 소리. 제발 어제와 같이. 아빠 손은 안 돼. 배꼽 뭐?
배꼽 밑으로 하게 해줘. 배꼽 통풍되게.
그게 되나?
응, 위에 살짝 접으면 돼.
소리. 해솔아. <laughs> 인상 봤어? 서울로 <laughs> 째려보지 마라, 아빠. 아빠 째려보지 마. 알았어, 내일은 술 안 먹고 올게.
심통 났는데.
야, 박해솔. 쏙쏙 날린 거야. 박해솔.
되게 싫어하는 것 같은데?
표정 봐봐.
야, 너무한다.
이 간장아. 이거 소리도 나는 거야?
뭐 이 옆에 오른쪽에.
눌러도 돼? 애기 깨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
나도 누워서 먹이 봐볼래. 뭐야? 응? 닭다리, 해솔이 닭다리.
응.
자기 머리 쥐어 뜯어?
아니, 자면서 쥐어뜯겠냐?
<laughs> 쉽게 빠지지가 않네.
어이구, 손톱.
간장이 궁금해요. <laughs> 간장이 좀 봐. 어, 혓바닥 뭐야?
왜?
두 갈래로 나눠진 줄 알았어. 깜짝아.
응. 일어났어? 아우, 코딱지도 있네.
눈 떴다. 저 쬐끄만하게 뭐 자를 게 있다고.
손톱 엄청 길어. 엄청 빨리 길어.
간장.
응.
오이. 해솔이. 이거 뭐야?
너무 이상하게 나와.
알감자.
해솔아.
턱이 뻥.
응. 왕관 있는데.
해솔이랑 눈 마주쳤나 지금.
왕관이.
어이구, 떼냈어, 떼냈어.
<laughs>
<laughs> 해솔이 멀리서 보면 눈썹이 있는데 가까이서 보면 없다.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그렇게 오래 해야 돼?
안 나오니까.
뭐가 안 나와?
콧물이.
없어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보여.
아, 콧물이 보여?
응. 응, 아이고 싫어. 자영아, 일로 와. 내가 여기.
뭐야, 무지개떡이야?
이거 보자. 이거 줘봐. 거기 돌지도 않아. 이거 보자. <laughs> 그쪽만 쳐다보고.
오!
저 복도등도 하나 켜놓자. 너무 어둡다.
술 먹어야 되는 분위기 아니냐고. 나랑 지혜 분위기. 그런 데도 좀 더 쌀걸? 프랜차이즈라서 비싼 것 같아.
아, 여기도 프랜차이즈더라고.
어, 그래?
응, 본사가 따로 있대.
이거 바디 스매시는 내가 다니는데 진짜 작거든?
응.
사람 개 많아. 사람 개 많고 PT도 지금 쌤도 아침부터 PT를 받으니까 내가 7시에 가면은 진짜 1시간 간격으로 계속 있어. 그리고 지금 PT 그 시간도 12시로 연장됐잖아. 그때까지 계속 있더라.
돈 많이 벌겠다.
해솔아. 학동 참견꿍. 해솔이한테 인사해줘. 응? 못 본 척하지 말고. 아가, 왜 앉아? 왜 앉아? 응? 왜 앉아? 너무 쬐끔해. 옛날에 추석 때도 언니 집에서 영상 찍었었던 것 같은데. 전 부치는 거. 응. 나가라 그래. <laughs> 간장아. 아이고 이뻐.
예솔이 잠을 못 자네. 잠이 안 와. 학교 족적이 없이 잠이 안 와. 응. 자, 이모 봐. 해솔이 이모 봐줘.
솔. 윙크했어? 응. 우유 우유.
누구야? 지영 이모네.
엄마다.
どんぐりをたどってもつきません。森の小さなレストラン、空っぽのポケットをまっさぐって忘れた人からたどり着く。予約は一つもありません。
간장이 진짜 웃기다니까?
小さなレストラン、空席だらけのランチ時、小鳥がパタパタ笑ってる。
ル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ルチュン。チュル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ルチュン。チュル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ルチュン。チュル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ンチュルチュン。真っ赤なペンキのトタン屋根。メニューはおすすめそればかり。厨房の方から聞こえてる。バイオリン、フルート、チェロ、ビオラ。ようこそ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たらふく食べたらお眠りよ。
아, 옷이랑 세트네?
それでは皆さん、さようなら。明日は明日でエトセトラ。ララランランランランランラララン。ララランランランランランラララン。ルルルンルンルンルンルンルルルン。右から左へおわらわ。
1g 넣어.
手乗りの小駒も踊り出す。
이거리나. 우와!
カルパッチャパエリアオードブル。リゾットデザートはありません。お墓の中まで届けましょう。今宵は最後のフルコース。
그치? 어, 보이네? 지금 움직이고 있었니?
응.
아, 보이네. 어, 아닌데? 타버리고 말았다. 이거 탄 맛 많이 나?
먹어봐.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씨, 섞지 말걸 그러면.
그지?
음, 음. 아니, 근데 그릭 요거트랑 먹으면 또 덜 날 수도. 강아지 일로 오세요. 간장이 간식 뭐 줄 거 없어?
갔다 간식 산책 갔다 와서 줄게.
오케이. 간장이 손. 어이구 이뻐. 이쪽 손. 어이구 이뻐. 간장이 코. 아이고 잘했어. 간장이 돌아. 간장이 돌아. 아이고 이뻐. 어이구 이뻐. 어찌 찍는 걸 알고 이렇게 잘하지?
간식 얘기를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주는 줄 알고?
응.
미안해. 이따 산책 가서 줄게. 고구마야?
응. 고구마랑
아이고 간장이 신났어. 어이구 신났어. 어이구 어이구.
닭가슴살이랑 야채 넣고 말렸어.
앉아. 간장이 앉아. 앉아.
봐봐, 간장이 봐봐. 앉아. 간장이 앉아. 엎드려야 되잖아, 그거는. 간장이 손. 이쪽 손. 코. 돌아. 하이파이. 앉아. 빵야 가자. 간장이 빵야. 간장이 빵야. 오, 이제 빵야도 안 해?
아니,
구분하는데, 구분? 옛날 구분도 못하고 무조건 빵야였잖아.
아니야.
깼다, 깼어.
아, 오빠 혜선이 밥 먹을 때 됐다.
벌써?
응.
또? 진짜 빨리 온다.
아까.
라코칼라차.
나요?
여기 창문도 열까?
응.
내가 분유 먹여도 돼?
먹여도 되긴 한데 이거 저 안에 중탕기에 넣어놔.
중탕기가 어디 있어? 이거 해설이 맞아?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얼굴이 좀 변했는데?
내 소리 맞아요.
피부가 아유. 이따 갔다 와서 씻길 거야?
그래야지.
그때 수영 좀 한번 해보면 안 되냐?
해보자.
나는 좀 더 자.
아빠 전화해봐, 아빠 어딘지.
오케이.
고민되겠다. 만약에 딴 데로 간다 그러면 지금 다니는 데서 꼬실 거 아니야.
꼬셔도 가야죠.
무기계약직으로 해줄게 그러면.
로 나눠가지고 저번에 오래 굽는 게, 저번에 바짝 굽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아.
응. 음. 아니, 뭐 먹기만 하면 되지.
그래도 어차피 너가 먹을 거니까 너 취향에만 맞으면 되지.
맞아. 카카오 니트, 카카오 니트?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카카오 그래놀라 아니야?
카카오 그래놀라 완성. 약간 잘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다. 아닌가? 맛있냐?
건강한 맛이야.
음.
조금 덜 바삭거리는 거는 한번 구워가지고 먹어.
내가 그럴 정성이 있다면. 야, 나 피임약을 안 먹었네.
어, 다행이다. 어, 씨.
일년치 식사 아니야?
그니까. 단타란, 단타란. <laughs> 아기 수영장. 짱이야. 언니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나 옷 입고 있는데.
뭔 소리야?
옷 다 젖잖아. 아니, 물 그만 받고 오빠가 튜브 좀 껴줄래?
알았어.
형부 젖어도 되는겨?
아니,
맞아.
뭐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불편해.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야.
엄청 불편해.
약간 안정감 있는데?
아, 네. <laughs> 어, 수영한다. 수영해.
<laughs> 어, 너무 순한데요? 영상이? <laughs> 포즈가 너무 웃겼어.
예솔이 트림할 거예요. 일단 살짝 한 것 같아. 정신 차려요, 아저씨.
<laughs> 취했어.
이러시면 안 돼요. 아저씨. 이름 부르면 홀딱 놀래가지고.
어, 애기 냄새. 아이고, 아이고.
트름을 못 자면 잠을 못 자요.
아까보다 많이 가라앉은 것 같은데, 태야?
거실에서 재워야겠다.
아, 일부러?
시원하게. 또 낮에 좀 밝은 데서 햇빛도 보고.
근데 이마 막 여기 두피 많이 없어졌는데?
이게 태열이 땀띠일 수도 있고 아토피일 수도 있고 뭔지 모른대.
응.
근데 그걸 통틀어서 태열이라 하는데 애기들 피부염을.
응. 아, 어, 깼어.
그래서 우선 먼지 같은 것도 많이 없애주고 간장에도 이제 많이 못 들어오게 해야
음,
아토피일 수도 있으니까.
음.
와, 나 옆에 남자 있었거든? 내 옆자리에?
어.
난 그래도 여수까지 가는 애들이 얼마나 <laughs> 되겠어.
아, 혹시 여기까지 갔니?
한, 나는 걔 한 천안쯤에서 내리겠지. 그래도.
야, 나는 순천에서 내리더라.
어, 걔 순천에서 내렸어. 걔도 순천에서 <laughs> 내렸어.
순천에서 내리고 갑자기 내 앞에 누가 서는 거야.
응. 어.
그, 이제 순천에서 내리면 어, 근데 꼭 그 자리가 널널하잖아.
아, 설마 순천에서 탄 사람이야? 와, 거기서 타냐? 근데 그 내 말이.
그냥 이렇게 빈자리에 앉을 법도 한데.
그거 솔직히 나 그거 뭔지 알아. 그거 약간 괜히 한번 노려보는 거야. 혹시 운명을 노려보는 거라니까. 내가 옛날에 그랬던 적이 있거든.
아니, 이게 단데?
해솔아,
<laughs> 이게 다라고?
왜 안 맞냐고.
이모 너무해.
골무 아니야. 아니, 모자가 벗겨져.
어, 해솔이 똥 쌌나?
아, 웃겨.
어, 해솔이 똥 쌌어?
간장이 빨리 냄새 한번 맡아봐. <laughs> 간장아.
어, 똥 싼 거 같은데?
근데 저렇게 태연해? 똥 싸도? 쌌어?
안 쌌네? 어, 이게 엄마 냄새가, 똥 냄새 같네.
지금 일어난 김에 옷 한번 입혀보면 안 돼?
이모야가 옷 사왔네?
애 이제 눈을 바라본다.
그럼.
아?
아이, 좋아.
<laughs> 웃겨. 웃겨, 진짜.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 이거 좀 큰데?
간장이. 간장이 털 너무 까칠까칠한 거 아니야?
이거 딱 맞겠다.
어, 그거 지금 입히면 예쁘겠다.
어, 이거 괜찮겠다.
어, 잘 어울린다, 해솔이랑.
응, 응. 해솔아, 이모야가 옷 사줬네, 해솔이 옷. 어린이날이라고 해솔이 옷 사줬네.
아, 어린이날이구나. <laughs>
나머지 다 맞겠다, 저거 맞으면.
그니까.
맞아, 왜 일어났어, 근데?
음. 응.
해처럼 밝고 소나무처럼 바르게.
음.
<laughs>
이 웃는 거 봐. 짱이야, 간장아. 간장아. 슈. 뽀롱. 아이고, 이뻐요, 간장이.
해솔아. <laughs> 해솔이. 노래도 좀 꿀꿀꿀이야.
아, 그러네.
<laughs>
내 소리.
이렇게 먹어야 안 흘리고 먹던데.
아, 그래?
응.
근데 기도가 너무 꺾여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먹어야 안정적이더라고.
그거 같다. 비행기 조종사.
어, 맞아. 파일럿 모자.
아, 이름이 그거야?
응.
귀엽네. 제주도 얘기 같다.
<laughs> 여기 보여, 애기 얼굴이.
아, 그래?
해솔아.
이모야 어딨어?
해솔아. 저 작은 입으로 하품하는 거 봐. 이모 어딨어?
이모야 어딨어?
아직 엄마도 못하는 때인가?
그지. 오마리도 겨우 하는데.
지금 이쁘게 나온다. 네, 저 표정 봐.
왜?
<laughs> 방금 표정 되게 새침했어. 그치? 뭐야 이 옷은? 뭐 그새 뭐가 왔어? 근데 그거 요즘 맛 없어졌더라.
왜?
가게 장사가 잘 안 되는지.
안 나오네?
응. 맛 없어졌던데.
근데 야, 오늘 3단지 사람 미어 터지지 않디?
한 명도 없던데?
아, 그래?
응, 응.
의외네.
소라게. <laughs> 하지 마세요. 소라게. <laughs> 하지 마. 하지 말게. 난 슬플 때 힙합 춤을 춰. <laughs> 하지 마세요. 안 할게, 안 할게. 해솔이 새 옷 입었어요. 뿅. <laughs> 뿅. 소라게. <laughs> 하지 마세요. 머리가 다, 너 머리 너무 커. 모자가 너무 작아. 옆모습. 아, 이뻐. 해솔이, 아, 이뻐. <laughs>
딱 얼굴 타기 좋은 날씨다.
진짜. 너무 귀여워. 뒤에도 보여줘.
중독 중하나 봐.
언니 거북목 심하다.
그래?
응. 타코야키. 타코야키? 웃겨. <laughs> 웃겨. 울 것 같아. <laughs> 표정 봐.
먹어요.
해솔이 냐옹. 해솔이 냐옹. 냐옹.
어디 보는 거지?
해솔아.
아, 오빠 일로 와.
잘
아까 웃어줬어야지 했잖아. 왜 아까 안 웃었어?
아이고, 저, 시원하다.
응. 냐옹. 이제 안 웃네. <laughs> 해솔이 냐옹 하고 웃었잖아.
웃음 다 팔았어요.
응, 고생했어.
진짜 귀엽다, 해솔이. 완전 커플룩.
절대 절대 오빠라고 얘기 안 해.
이게 훨씬 더 그거 같아요. 완전 스며들었어. 해솔 표정 좀 봐.
간장이도 단가라 까만색 띠 있는데.
그러니까 다 같이 그 도둑 가족 같은데 그거는.
응.
잘 어울려. 아, 너무 예쁘다.
깨깨.
와, 진짜 귀여워. 여자애 같아, 여자애 같아.
<laughs> 응.
<laughs> 웃겨 진짜. <laughs> 너무 귀엽다.
냄새 맡으라고?
응.
가까이서도 안 맡는디?
이거 멀리서 지금 고개 쭉 빼놓고 보고 있어.
가까이 가서 맡지도 않니.
귀여워. 아무도 간장에 신경을 안 써줘요. 아무도 간장이 케어를 안 해줘요. 응? 이쁜 간장이. 간장이 뭐야? 턱살이야? 응? 이게 뭐야? <laughs> 약속. 얘 수족냉증 있나? 손발이 막 창백하고.
배부르구나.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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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laughs> 발바닥 피는 거 봐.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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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우리는 간지러우면 발 오므리는 거 알지?
맞아 맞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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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laughs> 귀여워. 발가락 다 있네.
이제 다 먹었어? 아니야.
해솔이 박스 박스. 해솔이 박스. <laughs> 해솔이 박스. 엥? 엥? 누구세요? 어이? 누구세요? 엥?
말대꾸도 잘하고. 아이고야.
누가 와서 괴롭히더냐 오늘?
고민 중이야. 누가 와서 괴롭혔냐고 물어볼 거야.
응? 얘들아. 누가 왔었어? 자.
입 막아버리네.